이거 위험한 거야? 좋은 거야? 나쁜 거야? 저봐, 공격 자세. 이리 와. 이리 와. 뭔가 이거 봐라. 이거 뭔지 알아? 도망갔어. 이런 건 위험한 거야. 알았지? 응? 여기 앞에 여기 장난치면 안 돼. 갖고 노는 거 아니야. 알았어? <laughs> 간다, 쟤. 손 장난치면 안 돼. 위험한 거야. 응? 이게 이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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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안 돼. 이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응? 이게 무서운 거야, 이거. 알았어? 이거 무섭지, 이거. 봐. 무섭, 무섭, 무서워, 안 무서워? 눈 그렇게 뜨지 말고. 무, 무섭지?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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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아야 하는 거야, 아야. 알았어?